예, 안녕하십니까. 로집사 이정엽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 글로벌 그 특파원들을 소개해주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. 오늘 코넬대 다니는 재원인 김형석님 소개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시죠.
아, 네. 네, 안녕하세요. 어, 김영석이고요. 영어 이름은 브랜이라고 합니다. 음, 곧 이제 코넬 대학으로 입학을 하는데요. 어, 어렸을 때부터 미국에 유학을 다녀서 경영이나 경제에 관심을 많이 받았었고, 어, 미, 미래에 계속 같이 어, 공부를 하면서 어, 많은 정보나 새로운 뉴스 같은 걸 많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
예, 코넬대는 뭐 저희 아이비에 속해 있고 뭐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은 하는 학교이기도 하고 또 한국에 코넬대 동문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네트워크도 상당히 이제 좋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형석님 통해서 코넬대의 뭐 여러 가지 뭐 에피소드도 좀 여쭤보기도 하고 거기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갈 수 있는지, 그리고 코넬대에 있는 사람들이 뭐 큰 엠앤에이나 뭐 사모펀드 관련된 또 아니면 뭐 경영이나 경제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 저희가 뭐 전화를 드려서 뭐 특파원으로서 조금 여러 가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시차가 몇 시간이죠?
어, 열세 시간입니다.
음, 그러니까 지금 저희 지금 방송을 보통 아침에 찍는데 아침 찍을 때 그쪽은 열세 시간이니까 한 여덟 시 조금 넘죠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그때 미리 저희가 전화한다고 할 테니까 잘 좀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앞으로 우리 형석님께 코넬대 좀 좋은 소식 같은 거 이제 중간중간에 재미있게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음.